멋있네. 비싼 거지? 아줌마, 여기 온몸을 태운다라는 성이 봉다리 하나 주세요.
봉다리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아무거나 나요 그냥.
뭐 이래 여기? 아, 아 여기 대한민국 최고 연출가를 좀 좋은 데 모셔야 되는데.
아, 됐습니다. 아, 나 형이 그런 증권가에서 일하게 될 줄 정말 몰랐어. 아, 회사 좋더라.
아유, 좋긴 뭐 삭막하지. 야, 서울에 있는 그 사막같이 아니야? 여의도 사막.
됐습니다. 멋있어.
멋있어?
그래.
이, 이게 멋있어?
살 좀 빼자.
살? <laughs> 아, 맞다. 야야. 여일이 금방 올 거야. 저기 나보다 좀 늦은 퇴근이거든.
맞아. 여일이 회사 방송국 여기 근처라고 했지?
어, 어.
아, 나 살짝 설렌다. 겁내기도 하고.
너 이제 설레면 안 돼, 임마. <laughs> 야, 너 여일이 오면 깜짝 놀랄 거다.
왜?
하나도 안 변했거든? <laughs> 그래. 야, 저.
네, 오늘 최훈 의원과 함께 추진 중인 정부 여당의 세법 개혁에 대해 말씀드리겠는데요. 어, 총괄적으로 정리를 하자면,
예, 뭐 오늘 긴 말씀드렸습니다. 아, long story short sentence 하자면 돈을 많이 벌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세금을 미리 일부분 뭐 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. 뭐 많은 액수도 아닙니다. 청년세법, 그것이 골자고요. 그 근간은 사라져가는 청년 애국의 부활이죠.
청년 애국으로 청년 증세. 과연 이게 우리 국민들에게 어떤 반응으로 나타날 것 같습니까?
지랄하고 자빠졌네. 청년이 잘 살 가능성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, 난 채훈 저 새끼는 제발 티비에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. 얍삽한 새끼. 돼지 기름 먹으니까 그냥.
아니, 젊은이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좀.
너 훈이랑 가끔 연락하냐?
아, 나도 못 본 지 좀 됐어.
스물두 살에 대한민국의 최전방에서 이 나라의 자주와 평화를 지키다 다리 하나 잃었습니다. 저라고 왜 슬, 왜 안 슬펐겠습니까? 근데요, 저는 자랑스럽습니다. 이것이 국가가 내게 준 용기고 훈장이다, 뭐 그런 생각하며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.
그거야 많은 분들이.
아, 그때 저는 청년이었고 청년의 애국이 이 나라의 강한 힘이다 뭐 믿는다 이 말입니다. 아, 청년이 던지는 희생이 이 나라를 구하고 청년의 애국, 패트리어트, 이것이 이 나라의 미래라 이겁니다.
한잔 해라.
오빠! 오빠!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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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
아이고, 일로 와, 일로 와.
와, 더 멋있어졌어. 어떡해? 와, 누가 빨리 사진 봐.
야, 너 왔으면 남편한테도 좀 아는 척 좀 해.
아, 맨날 물러나고 밖에서 그래야 되겠냐? 그래서 오빠 빨리 앉아봐. 어? 어디 지냈어? 잠깐 갔지? 내가 그럴 줄 알았다니까. 내가 나 버리고 간 놈들 중에 잘 된 놈을 못 봤어요, 내가. 어?
얘 되게 잘 됐거든.
그래서 그래서 오빠 어떻게 뭐하고 지냈어? 어? 결혼을 왜 안 했어? 만난 여자 있어? 요즘 어디 살았어? 어, 지금 어디 살아? 내 돈이 없어? 내 생각 안 해?
아, 그래, 역시.
삼겹살? 어? 왜 대답을 안 해? 나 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
오빠, 오빠 왜 이렇게 사십 대가 막 잘생겼어?
아이고.
현장
아, 취향.
삼겹살집 밖에 거리로 갑니다.